프랑스 최대 방송사인 TF1 계열의 TMC 채널에서 매일 저녁 방송되는 인기 프로그램인 쿼티디앙에서 방송 도중 방탄소년단 다이너마이트의 자막과 함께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Ça
그리고 음악이 나오자마자 진행자가 갑자기 춤을 춥니다.
La plus belle chanson de tous les...
자, 다이너마이트 음악에 맞춰 춤을 춘 이 진행자는 프랑스의 언론인이자 프로듀서인 얀 바르트인데요. 이렇게 방송 도중 방탄소년단의 노래가 나온 이유는 바로 이날 토크쇼 출연자가 방탄소년단 아미였기 때문입니다. 다이너마이트를 즐거운 표정으로 따라 부르는 이 출연자가 아미인데요. 프랑스의 배우이자 코미디언으로 활동하고 있는 저스트 리아드입니다. 최근에는 프랑스 코미디 영화 30 Days Max의 세미 역으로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쿼티디앙 프로그램은 방송 직후 얀 바르트와 저스트 리아드의 공통된 열정이라며 이 영상을 SNS에 별도로 소개했습니다. 저스트 리아드는 2019년 6월 방탄소년단의 프랑스 투어 때 직접 콘서트장을 찾아가 노래를 따라 부르며 행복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러면서 내 인생 최고의 콘서트는 마법이었어 라는 소감을 올렸습니다.
Ils ont dit BTS, poto, la tête de ils ont dit.
그리고 2020년 방탄소년단의 월드투어 소식을 듣고
Et tu sais quoi? Je suis prêt pour le retour. I'm ready, I'm ready, purée. Eh, regarde, eh, en plus, regarde, j'ai quoi dans ma poche.
콘서트에 갈 준비가 되어 있다.
Par hasard, regarde, j'ai quoi dans ma poche.
콘서트에서 최고의 인생을 느끼고 싶어요 라며 흥분을 감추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다음 기회로 미뤄야 했습니다. 리아드는 2019년 가을 한국을 직접 방문하기도 했는데요.
Voilà, tu peux analyser.
산낙지를 먹고 고궁에 가서 한복을 입고 찍은 사진을 자신의 SNS에 올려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며칠 전 뷔의 생일 때는 뷔의 입간판을 들고 춤을 추며 생일을 축하해줬습니다. 그리고 리아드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인 디올의 광고 모델로 출연했었는데요. 이틀 전 공개된 이 광고 영상의 음악으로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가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리아드는 제이홉의 치킨 누들 수프에 맞춰 춤을 추고 동료들과 함께 Mic Drop 커버 댄스를 선보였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선한 영향력 때문일까요? 리아드는 꾸준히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방글라데시 난민 수용소에 있는 난민들을 위해 기부와 모금 활동을 하고 있으며 프랑스 노숙자들을 돕기 위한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는 노숙자들의 상황을 덜 고통스럽게 만들고 싶습니다. 우리가 함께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호소하며 사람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콘서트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리아드에게 올해는 좋은 소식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